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여권이 사월 칠일에 치러지는 서울과 부산 두 지역 보궐선거에서 패색이 짙어졌습니다. 이십육일 발표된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문재인의 국정 지지도는 삼십구 퍼센트, 부정평가는 전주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오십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선거가 치러지는 서울에선 문재인 지지도가 이보다 낮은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고, 부산, 울산, 경남도 긍정평가는 삼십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대통령의 국정지지도 평가가 사십오 퍼센트를 밑돌면 역대 서울시장 선거에서 야당이 승리했습니다. 이천 년 이후 여섯 번의 서울시장 선거에서 서울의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오 퍼센트보다 높았던 두 번은 여당이 이겼지만 대통령 지지율이 부진했던 네 번은 야당이 이겼습니다. 서울에서 이따금씩 집권당인 민주당의 정당 지지도가 국민의힘보다 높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 야권의 서울 선거 전망을 불안하게 보는 일각의 시각도 있으나 지금까지의 서울시장 선거전의 가장 큰 변수는 정당 지지도가 아니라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였습니다. 선거 전망에 백 퍼센트 맞는 법칙은 없지만 서울이나 부산 같은 거대 시장 선거에 정권에 대한 평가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 같은 통계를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부산의 경우는 야당이 대통령 국정 지지도, 정당 지지도, 후보 지지도 등 모든 지표에서 압도적 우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어 이변이 없는 한 야당 후보의 승리가 전망됩니다. 가장 큰 관심은 서울시장 선거전인데 서울시장 선거의 경우도 현재 대통령의 지지도가 사십 퍼센트를 밑도는 낮은 상황임을 볼 때 야당 승리가 점쳐지는 상황입니다. 다만 역대 선거전의 경우 서울 지역 중도층 표심을 쉽사리 단정짓기 어렵다는 점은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국정평가의 핵심 요소로 나타나고 있는 코로나와 부동산 두 부문의 문제점이 보궐선거 전까지 단기간에 해결될 수 없는 문제라는 점에서 선거 전망은 정권 심판 쪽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지금까지의 부동산 정책과 전세 정책은 정권의 주력 지지층인 삼십 대, 사십 대를 정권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로 인해 현 정권의 주 지지층인 삼공사공 세대가 지난해 서울 인근의 경기도 지역으로 많이 빠져나간 것이 행안부 통계로도 잡혔습니다. 지지층에 속하는 유권자가 줄어들면 그 정당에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변창흠이 파격적인 부동산 공급 대책을 내놓았다고 하는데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그로 인해 시장에 부동산 가격이나 전세 가격이 하락했다는 구체적인 조짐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부동산 못지않은 선거 이슈인 코로나 백신 접종의 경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시작됐지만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 접종은 정부 발표는 나와 있지만 백신 계약이 너무 늦은 데다 제조사의 생산량 차질 문제 등이 겹쳐 그것이 언제 실현될지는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선거에서 후보의 경쟁력도 물론 무시할 수 없습니다. 현재까지의 서울시장 후보들 여론조사에 의하면 야권에서 안철수 후보와 나경원 후보가 단일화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안철수가 야권 단일 후보가 될 경우 박영선과 맞붙어 안 대표 우세가 여덟 번, 박영선 우세가 두 번, 초박빙은 한 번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안철수와 박영선이 맞붙을 경우 안철수 우세가 현격히 앞서는 것으로 여론조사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당 지지도가 한 자릿수에 불과한 국민의당 소속의 안철수가 백팔십 석이 가까운 민주당 소속의 박영선의 우세를 보인다는 것은 서울시민의 정권 심판 의지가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다시 말해 지지 정당을 떠나 여당 후보를 꺾을 후보가 누구냐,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데 누가 더 경쟁력이 있는가에 초점을 맞춰 판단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울러 대선 후보로도 출마한 바 있는 안철수 후보가 비교적 광범위한 인지도를 얻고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박영선이 다소 앞선 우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난 두 번의 여론조사도 그 구체적인 조사 방식을 보면 무선 면접이 아닌 에이아르에스가 많이 적용된 조사 방식이었다는 점에서 민주당 지지층의 응답이 상대적으로 많았던 것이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사칠 보궐선거가 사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안철수, 금태섭이 속한 제삼 지대와 민주당은 이십오 일로 후보 간 토론회를 마쳤고 삼월 일일 단일 후보를 발표합니다. 국민의힘은 삼월 일일 마지막 토론회를 거친 후 삼월 사일 단일 후보를 선출합니다. 민주당은 이십육 일부터 경선 투표가 시작됐고 제삼 지대와 같은 날인 삼월 일일 단일 후보를 발표합니다. 결과는 투표함을 열어봐야 아는 것이지만 지금까지의 각종 여론조사를 종합하면 민주당에선 박영선이 단일 후보로 선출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제삼 지대에선 안철수가 단일 후보로 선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철수, 금태섭 두 후보 간 TV 토론에서 크게 관심을 모은 새로운 핫이슈가 터진 게 없어 TV 토론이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이 사 일 나경원, 오세훈 두 사람 중에 한 명을 단일 후보로 선출하면 그때부터 안철수와 국민의힘 단일 후보 간의 제이 차 단일 후보 논의가 본격 시작될 전망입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국민의힘이나 안철수나 반드시 후보 단일화를 이룬다는 의지가 강하다는 점입니다. 안철수와 국민의힘 단일 후보 간의 제이 차 단일 후보를 뽑기 위한 룰도 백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로 이루어질 전망이어서 큰 잡음 없이 단일화가 성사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종 선거 전망은 후보 경쟁력, 또 문재인의 국정 지지도 등 선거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주요 지표들이 현재로선 야당이 유리한 환경입니다. 돌발적인 대형 악재가 터지지만 않는다면 문정권 심판의 첫 단추를 깨는 계기가 이번 사칠 보궐선거를 통해 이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대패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문정권은 선거 패배 원인을 놓고 극심한 내홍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고 차기 대선을 노린 주자들 간의 심각한 이합집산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정권의 문제점은 더욱더 외부로 표출될 것이 예상됩니다. 그간 쌓여있던 정권의 문제점이 밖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하면서 국민들의 정권 심판 여론도 더욱 커질 수밖에 없을 전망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